여기서 다
점을
이거 됐네. Apagando las luces. 올 테면 와봐. 고마워. 필요하다. 해킹 완료.
이게 뭐야? 할머니하던 콩팥.
아니 진짜 갈 때까지 간 거야.
미는 게임이야 건데. 어? 처음 너 어디냐고?
해킹 완료.
어?
조심해요.
도개의식?
바로 꺼졌대.
좋아 보이는데? 내가 됐네. 훨씬 낫네.
빨리 잡아야지.
우리 그래도 들어왔어? 해킹 완료. 뛰어온다.
종료. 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어? 방금 애니메이션 소리가 났는데?
네. 아, 팀보 애들 있는데?
아, 뭐야? 갑자기.
맞아, 너 책임이잖아. 아이고, 어, 듣지도 못해.
응.
선불아, 나랑 친구하자.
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야, 대답 좀, 대답 안 해, 얘가. 좋대. 너 여자 좋아해? 난 남자 좋아해. <laughs>
시스템 해킹 완료.
개웃기네.
최고의 플레이.
나나마 내가 만들어준 거 알지? 방심시킨 다음에 뽕주기.
아, 도와주려다.
디바, 디바. 와, 디바. 와, 와, 방금 에임 미쳤어.
뛰어.
아, 도망가.
나 판지야, 나 판. 아우.
바로 나가. 가뒀어, 가뒀어. <laughs> 내가 바로 사코스노야.
전 시스템 온라인 상태 이상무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하자고.
가자. 나 타이티 주변 블랙샌드 굴착지에서 봤었지?
이게 뭐야?
그래, 아직도 우리 기관포를 갖고 있군.
그럼 아주 뻔질나게 쓰고 있다고.
잃어버릴게. 안아, 안아, 안아. 안 남아 내가 두 마리 잡았어.
뭐라 필?
안 남아 내가 세 마리 잡았어. 아, 안 남아 내가 다섯 마리 잡았어.
나나미 조용히 일대 타고 있는데 나나미를 왜 찾는 거야?
최고의 플레이.
나야? 나야?
어?
나야, 나. 나야.
잘 따르세요.
남남이한테 힐을 못 줘서 얘를 일단 보내버리고,
내 설계 어때?
얘도 보내버리고.
어?
특급 배송이.
어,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<laughs> 아니, 근데 뒤에 두
와, 나 죽어버리겠네, 저거 친.
어? 뭐야?
나나, 넌 나한테 못 이겨, 나한테 못 이겨, 이 자식아.
죽어.
못 이긴다고, 이 자식아.
죽으라고.
두고 치지.
죽으라고.
두고 짚은 거 맞지?
죽으라고.
두고 짚은 거 맞는 거 아니야? 이 자식.
지금, 지금.
오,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누가
아니, 아니, 나도 알려.
왜 저렇게 돌아?
어떻게 하는 건데? 아유, 하고. 아, 당장 사기만, 당장 사기,
몰라, 이 자식아. 사기앱이 아니라 내 생각에는 공을 몸 뒤로 넘기면 저렇게 되는 것 같아.
당장 사기.